너는 진짜 사람이지. 그렇지? 나는 이렇게 생생한 꿈을 아주 많이 꾸거든. 아마 너도 그런 꿈 중 하나일 거야.
나는 모직 가운을 걸치고 있었는데 가운 한쪽을 아이 손가락 사이에 끼워주며 말했다. 이걸 문질러 보면 얼마나 두껍고 따뜻한 천인지 알 수 있을 거야. 너만 괜찮다면 내가 너를 살짝 꼬집어 줄 수도 있어. 그럼 내가 진짜 사람이라는 걸 깨닫겠지? 나도 처음엔 네가 꿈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거든.
진동하는 냄새의 근원지를 찾아 사람들이 문을 부시고 들어왔을 때 나는 그녀 곁에 누워 있었다. 사람 살려! 이런 끔찍한 일이! 그들은 소리를 질러냈다. 그들은 그녀가 아무리 아파도 그녀가 살아있을 때는 소리를 지르지 않았었다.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.
아, 앤. 내가 같이 있어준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. 하지만 나 때문에 널 희생시킬 수는 없단다. 그건 생각도 하기 싫다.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. 희생이라뇨. 초록지붕 집을 포기하는 것보다 더 큰 희생은 없어요. 저한테 그보다 마음 아픈 일은 없어요. 우린 이 정든 공간을 지켜야 해요.
제가 로징스에 온 건 엘리자베스 양, 당신을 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애를 써봤지만 소용이 없습니다. 그래봤자 안 될 것 같습니다. 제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.
이런 경우에 표현해주신 감정에 대해 일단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 관례인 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불가능하군요. 저로서는 한 번도 당신의 호감을 원한 적이 없었습니다.
우리 디코는 혼자 황무지에 나가서 몇 시간이고 논단게요. 아따 그러면서 망아지와 친구도 되어 불었고 황무지에 있는 양들도 우리 디코는 알지라잉. 새들이 날아와서 디콘이 손에 올려놓은 걸 쪼아 먹고라. 우리 디코는 먹을 게 아무리 적어도 빵을 언제나 조금씩 남겨놨다가 동물 친구들에게 주니까요.
세상을 속이려면 그때그때 어울리는 표정을 지으세요. 환영하는 내색을 담아야죠. 당신 눈에, 당신 손에, 당신 혀에 순진한 꽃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 밑은 뱀이어야 하고요.
제가 희망하는 건 제가 버는 돈에서 충분히 저축해 언젠가 작은 학교를 세우는 거예요.
영혼을 먹여 살리기엔 양분이 턱없이 모자라겠군. 저 장턱 자리에 앉아서 내가 아가씨 습관을 알고 있지.
하인들에게 들어서 알았군요.
아, 아가씨는 스스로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겠어. 아마 그럴 거야. 아가씨는 그 미래의 학교만 생각하는 거야? 아가씨 앞에 앉은 사람들 중 관심이 가는 이가 하나도 없단 말이야.
이제 연극은 끝났소.
잠깐만. 아씨, 빨리 움직였어. 아.